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바로 우리에게 가장 가장 필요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입니다. 우리 외울 말씀, 얘들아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 열심히 열심히 외워서, 어, 어서와 연서야, 열심히 열심히 외워서 우리 밴드에 암송 영상 올리면 달란트가 또 나가요. 달란트 많이 쌓으면은 나중에 우리 친구들 엄, 어마어마한 또, 또, 또 사고 싶은 물건을 살 수 있는데, 자, 암튼 우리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읽을 텐데 외울 말씀은 우리 친구들 짧아요. 오늘 주보 잘 가져가야 돼. 주보에 있는 외울 말씀은 중반절만 외우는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우리 읽는 거는 전체 구 절 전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시작하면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좋습니다. 오늘은요, 전도사님이 아주 우리 친구들한테 너무 많이 들어봤지만, 어? 또 그만큼 너무 중요하지만, 어? 잘 설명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단어를 하나 소개하려고 해요. 바로 따단, 구원이라는 단어예요. 예를 들어 우리 사실 교회 밖에서 구원이라는 단어 많이 듣기가 쉽지는 않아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주로 많이 듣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누군가가 어 누군가가 이렇게 와가지고 만약에 소은아, 아니면 누군가가 의찬아, 이렇게 구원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가 어 그래도 대답해줘야 될 대답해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 구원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정확히 어떤 말인지, 그리고 제목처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구원은 무엇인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구원이라는 말은요, 전도사님이 사실 한자로 된 말이더라고. 그래서 전도사님 찾아봤더니 구원의 구라는 글자도 구원의 원이라는 글자도 둘 다 돕는다, 고친다, 살린다 이런 뜻이 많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와주는 것, 구원이라는 건 도와주는 것, 살려주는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특별히 우리 지난주에 들은 말씀 기억나지 얘들아? 사진만 봐도 기억나지? 어, 맞아. 바로 양과 같이 연약한, 눈도 안 보여요. 넘어지면 일어날 수도 없어요. 그런 양같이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 목자 되신 하나님이 일으켜주시는 것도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 도와주시는 것, 다시 말해서 구, 오야, 원, 좋아요. 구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쉽게 우리 해보, 해보자. 이, 이번엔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생활에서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도와주는 것이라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 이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우리 친구들 볼 때 맨 이쪽, 왼쪽, 이쪽에서 볼 때는 어, 막 나쁜 친구들한테 누군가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 그럴 때도 또 도움이 필요하겠죠. 또 오른쪽 위에, 위에 볼까? 거기 막 으아, 무릎이 까졌어, 도와주세요 할 때도 도움이 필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또 밑에 으아, 무거운 거 들을 수가 없어, 도와줘, 누군가가 도와줘 할 때 모두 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도와주세요 혹은 구해주세요. 근데 이 말이 다시 바꾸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 구, 맞아요. 이렇게 구원해 주세요. 아, 얘들아, 이렇게 보니까 이제 구원이라는 단어가 조금 너무 어렵진 않죠? 어때요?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사님 준비해봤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는 삶 속에서도 생각해보니까 도움이 필요한 순간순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구원이 필요한 부분 부분들이 정말 많은데, 자, 그러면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를 살려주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은 이러한 구원만, 이러한 도움들만 주실 수 있는 분일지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미리 얘기할게요. 어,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구원만 주시는 분이라고, 내가 뭔가 필요할 때, 내가 뭔가 도움이 필요할 때 그 도움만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얘들아, 이걸 어쩐담, 이걸 어쩐담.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구원의 반쪽 아니야, 반쪽도 아니야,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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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쪽밖에 모르는 거야. 오늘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도움이 뭔지 설명해 줄게요. 자, 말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오늘 말씀은 무엇으로 시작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우리를 영원한 생명 가운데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자, 근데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갑자기 띠용 띠용 되게 어 궁금한 그런 이야기를 하나를 하세요. 어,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바로 짜잔 엥, 지난주엔 양이었는데 이번엔 뭔 것 같아 동물? 어, 말, 말인데 말보다 어, 우와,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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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귀예요. 오늘은 예수님이 갑자기 제자들한테 베드로야, 요한아, 예를 들면 막 이렇게 부르신 거야. 부르셔가지고 얘들아, 저기 건너편에 가면 나귀와 나귀의 나귀가 낳은 새끼가 있을 거야. 그 나귀와 나귀의 새끼를 가져오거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은 이거 남의 거 그냥 가져오라는 얘기인가? 제자들이 궁금할 수 있잖아. 그랬더니 예수님이 만약에 물어보면 주가 주님이 쓰시겠다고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음, 제자들이 알겠습니다 이러고 가서 가가지고 나귀를 나귀와 나귀의 새끼를 가지고 왔는데 그 위에 예수님이 이제 타시기 시작했어요. 올라타신 거야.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데 이 풍경은 어, 무엇을 뜻하냐면 바로 사실 예수, 얘들아, 예수님이 만약에 진짜 우리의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의 삶의 왕이신 분이면 사실 나귀보다는 웬만하면 이만한 막 엄청 큰 말을 타야 되지 않을까? 멋있게 생긴 막 말. 그래야 진짜 장군처럼 보이고 왕처럼 보일 텐데, 어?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시기 시작하셨대요. 사실 근데 이거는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를 살려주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라는 아주 옛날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일이었어요. 옛날에 아주 예수님이 사시기도 몇백 년 전에 아주 옛날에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예언을 하셨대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뭐라고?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는 말, 말씀을 아주 오래전에 하신 그 말씀 있잖아. 그 말씀이 이제 두둔 이루어졌다 라는 걸 알려주시려고 예수님이 일부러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고 하시고 그 나귀와 나귀 새끼를 타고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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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시기 시작하신 거예요. 근데 아마 이 내용을 사람들도 알았던 것 같아요. 다음 화면을 한번 볼게요. 얘들아, 웅성웅성, 아, 이런 효과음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웅성웅성 사람들이 막 엄청 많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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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들어오신 거야. 제자들이랑 같이. 그랬더니 그 모습을 봤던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 예언의 말씀, 우리한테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라는 아주 오래전의 말씀을 알았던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있잖아, 얘들아. 주보에도 나와 있는데 오늘 외울 우리 말씀인데 바로 이렇게 얘기했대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이렇게 외치기 시작했다는 거야, 사람들이. 근데 얘들아, 오늘 기억할 게 있어. 바로 이 호산나. 맞아. 이 단어가 어, 호산나가 뭐지? 우리말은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정답이야. 우리말은 아니에요. 호산나는 어, 아람어, 야, 뭐, 뭐 쉽게 얘기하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썼던 말인데 우리말로 번역하면 지금 구원하소서, 지금 도와주소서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아주 옛날의 예언을 기억하고 드디어 때가 왔구만, 드디어 때가 왔어. 드디어 우리를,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실 좀 불편하게 살았어요. 왜냐면 나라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로마라는 엄청 큰 나라에 다스림을 받고 있었었다 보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우리나라가 일본이, 중국이, 뭐 미국이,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불편할 수 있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그렇게 다스림을 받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제 말씀이 이루어졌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어. 우리를 구원할 왕이 오셨다 하면서 다윗의 자손. 얘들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좋아했던 왕은 다윗이거든. 다윗의 자손이요 하면서 막 지금 구원하소서, 호산나 이렇게 한 거야. 자, 근데 얘들아, 이제 마지막이야. 벌써 마지막이야. 어, 어, 이렇게 외쳤는데 그거 알아? 예수님이 이렇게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기대와는 다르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을 이루셨어요. 근데 그 모습이 어떠했냐면, 제 화면 잠깐 내려줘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이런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왕이어서 왕이어서 로마를 무너뜨리고 칭칭칭 다 무너뜨리고 승리해야 될 것 같은 그 예수님이 오셔서, 아니, 나는 다 무너뜨리고 승리하려고 온 게 아니라 너희 한 명 한 명의 한 명의 죄를, 무서운 죄를 내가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서, 그래서 너희에게 영원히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을 주기 위해서 너희에게 온 거야 라고 예수님은 직접 십자가에 달려서 그렇게 우리에게 구원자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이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 어떻게 보면 어, 우리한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준 그림인 것 같았어요. 헉, 봐봐요. 십자가 밑에 우리가 있어요. 근데 얘들아, 죽음, 죄, 정죄, 정죄는 좀 어려운 말이니까 죽음이랑 죄가 막 구르르 하면서 비가 막 내리고 있는데 아래에 있는 친구들 비 맞고 있어요? 안 맞고 있어요? 안 맞고 있어요. 왜냐면 예수님 우리에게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비를 맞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 이번 한 주 동안 또 우리 학교도 가고, 아 학교 안 가죠. 우리 학교는 안 가는데 학원도 가고 일상을 보내겠지만 우리 친구들 그 순간순간 순간마다 아, 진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구원은, 물론 여러분 당연히 우리 하나님 완전 최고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으셔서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게 있어서 기도해도 그 기도 다 들어주시고 듣고 계시고 때에 따라서 하나님이 짠 하고 알려주실 수 있는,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근데 오늘 이번 한 주 우리가 이거는 이거를 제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모든 도움, 그 모든 구원도 주시는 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주고 싶은 도움, 가장 주고 싶은 구원은 바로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 매일매일 살아가는 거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고, 우와! 이제는 나는 하나님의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루하루 살 수 있는 어린이구나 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면서 하루하루 보냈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오늘 들은 내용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자, 오 벌써 <laughs> 벌써 손이 여기 있는 친구들이 있어. 구호 준비를 하려고. 어 맞아요. 우리 전도사님이 구호 준비, 아 승현이도 너무 좋, 좋아요. 자, 우리 구호 준비하면 손을 그냥 번쩍 들면서 우리 얍 하면서 외치는 거예요. 자, 자 준비하, 준비하시고. 자, 준비하시고. <laughs> 좋아요. 뛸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자, 자. 구호 준비. 야! 좋아요. 우리 구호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I love.